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클래스 대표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나는 화려한 물음표보다 정직한 느낌표를 만드는 사람이 더 좋다 라고 하는 박덕은 저서에서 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당신이 불쾌한 기분에 빠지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불쾌해지는 것이다. 먼저 유쾌하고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면 유쾌한 기분이 절로 솟아날 것이다. 이것이 평화와 행복을 불러오는 수단이다. 카네기 말입니다. 카네기가 말하는 행복과 평화를 불러오는 수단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게 바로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불쾌한 생각은 불쾌한 기분에 빠지게 하고 불쾌한 시간을 갖게 하며 불쾌한 하루, 불쾌한 세월을 쌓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불쾌한 늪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되도록 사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밝게 해석해야 합니다. 유쾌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둡던 대지도 소망이 넘쳐 보일 것입니다. 유쾌한 생각에 마차를 몰고 달리는 행동하는 인간. 이 세상이 바로 이 인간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하게, 유쾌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아, 아, 들려, 들려, 음, 들려, 어, 들려, 들려, 어, 들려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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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오고 있다. 아, 들려 올 리 에, 없다. 들려올 리 없다. 들려 있다. 들려주다, 들려주다. 손에 들려주다. 들리는 듯 하다. 아, 들리듯 하다. 음, 들린 바닥, 들린 바닥, 들린 바닥은 아, 고고하게, 고고. 들린 바닥. 아, 들릴 듯, 들릴 듯, 말 듯이, 들릴 듯, 말 듯하다. 들릴 듯 말 듯하다. 닿을락, 닿을락, 말락하다. 아, 들릴, 들릴 만큼, 들릴 만큼, 들려오다, 들려오고 뛰고 있다. 들려올 뛰고리 없다. 들려 뛰고 있다. 들려주다. 손에 들려 뛰고 주다. 들리는 듯하다. 들리듯 하다. 틀린, 들린 바닥, 고고학. 들릴 듯 말 듯이, 들릴 듯 말 듯하다. 닿을락 말락하다. 들릴 만큼. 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네. 어? 이거 안 했어요? 이거 안 했는가 봐. 이상하다. 없어. 자, 글 교정 코너입니다. 단풍연가요. 단풍연가. 생애 절정에서 허공향한 몸부림, 쪽빛 하늘 끌어당긴다. 생애 절정에서 허공향한 몸부림, 쪽빛 하늘 끌어당긴다. 나뭇가지죠.
나뭇가지에 매달린 저 고운잎, 이별 기다리는 저 찬란한 춤 사이. 매달린 고운잎, 매달린 이파리, 매달린 이파리, 이별 기다리는 저 찬란한 춤 사이. 일상에 지친 마음 쿵쿵 소리 소리 내며 설렘 번진다. 바스락거리는 가랑잎, 바람, 바람품, 바람품에 안겨 서로 부둥켜 안고 어디론가 떠난다. 어디론가 떠난다. 어디론가 떠난다. 바람품과 서로 부둥켜 안고 어디론가 떠난다. 단풍연가. 생애 절정에서 허공향한 몸부림, 쪽피단을 끌어당긴다. 나뭇가지에 매달린 이파리, 이별 기다리는 저 찬란한 숨사이. 일상에 지친 마음 쿵쿵 소리내며 설렘 번진다. 바사락거리는 가랑잎, 바람품과 서로 부둥켜 안고 어디론가 떠난다. 와불이요, 와불. 영구산 운주사, 모양도 형태도 가지가지. 천불천탑 무슨 사연, 아, 무슨 사연 있었을까? 석공들의 솜씨도 다양. 석공들의 솜씨 다양하다. 불교 불심만이 최고인 자. 불심만이 최고인 자.
불심만이 최고이냐. 불교 천국 만들려는 만들려 만들려 애쓸까. 신암 보여준 유적, 담벽에 옹기종기 세우던 불상들. 모양은 제각기 달라도 염원 담은 불심만은 진실이었다. 신암 보여준 유적, 담벽에 옹기종기 세우던 불상들. 신암 보여준 유적, 담벽에 옹기종기 세우던 불상들. 모양은 제각, 제각각 달라도, 제각각 달라도 염원 담은 불심만은 진실이었다. 연꽃 탕류에 살아도 오직 욕심 없이 주어진 삶 그대로 예쁘게 예쁘게 피울게. 비우고 비워도 마음만은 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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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게. 그래. 살, 살게 살게.
철쭉잔치 눈부시게 환하다. 화방산 축제공원 웅장한 사천왕상 큰스님 그리면서 의로운 불심꽃 피워 부처의 해탈세계 미륵산 총본산에 자비로서 한마음으로 화답한다. 정결한 믿음의 세계 지극정성 합장한다. 불심 꽃피워 대웅전에 새긴다. 남미륵사 강진탕 온동네 진실함 가득가득 불심꽃 피워 철쭉잔치 눈부시게 환하다. 화방산 축제공원 웅장한 사천왕상 큰스님 그리면서 의로운 불심꽃 피워 대웅전에 새긴다. 부처님 부처 부처의 해탈세계 미륵산 천본산의 자비로서 한마음으로 화답한다. 정갈한 믿음의 세계 지극정성 합장한다. 정결한 믿음의 세계 지극정 지극정성 합장한다.
척으로 덮, 인이지, 척으로 덮인 무한한 안식처 부르고 있다. 멀리 가버린 해피, 이젠 테디가 부른다. 점점 기다려 테디, 기다려 테디. 초록으로 덮인 무한의 안식처 부르고 있다. 멀리 가버린 해피, 이젠 테디가 부른다. 점점 더, 점점 더 향해 가는구나. 강아지 사랑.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프랑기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원지들 반갑습니다. 오사행님 반가워요. 오사행님, 선생님, 프랑기님 반갑습니다. 세실리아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문원님들 반갑습니다. 오사행님, 세실리아님 반가워요. 어, 케이 삼육공님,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프랑기님, 세실리아님 반가워요. 오사행님, 이내당님 어서오세요. 네, 프랑기님, 아, 이내당님 반가워요. 세실라님, 프랑기님, 섭소이 공주님, 이내당님 모두 모두 반가워요. 케이 삼육공일님, 아, 프랑기님 반가워요. 네, 세실리아님, 교수님 교정 감사합니다. 네, 프랑기님, 교수님 오늘 학술 발표 최고였습니다. 멋지셨어요. 멋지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케이 삼육공일님, 오사, 오사행님이 누구신지요? 반겨주시니 감사합니다. 김, 김미경 시인이에요. 김미경 시인.
오사육님은 전주에 살고 있는 김미경 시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게요. 올해 내 전국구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게요. 그리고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게요. 믿습니다. 아, 마무리로 낭만 대통령의 작곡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bye bye.